안녕하세요. 우주메디웰 안우찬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만을 단순한 체중 문제가 아닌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진 상태로 바라보는 기능의학적 관점에서의 FMD 다이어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비만의 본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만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 13가지 암, 유방암이나 간암, 대장암 등의 위험 요인으로도 알려져 있고 고혈압, 당뇨, 지방간 등 전신 대사질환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덜 먹고 더 움직여야지 라고 말하지만 기능의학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비만은 칼로리의 문제가 아니라 생리학의 문제, 즉 인슐린 저항성이 핵심입니다. 우리 몸이 스트레스 또는 잘못된 식생활이나 수면 부족 등으로 인해 지방을 태우는 모드에서 지방을 저장하는 모드로 고정되어 버린 상태인 거죠. 이게 바로 비만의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여기서 기능의학이 제안하는 솔루션이 바로 FMD, Fasting Mimicking Diet라고 해서 단식을 모방하는 식단입니다. 단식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굶지 않고 필요한 최소한의 영양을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보통 5일간 진행되며 하루하루 단계별로 몸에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먼저 첫 번째, 단식 전환 단계입니다. 몸이 단식 모드로 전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틀 차에는 지방을 연소하기 시작합니다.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시작하고 자가포식이 시작되는데요. 자가포식은 손상된 세포, 노화된 단백질 등을 스스로 분해하고 청소하는 과정입니다. 일종의 내 몸의 셀프 정리 시스템이죠. 이 과정이 활성화되면 대사 개선, 염증 감소, 그리고 노화 억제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3일 차에는 세포 청소 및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되는데요. 케토시스 상태로 들어서며 세포 청소가 활발히 진행됩니다. ketosis는 우리 몸이 포도당 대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시작하는 상태로 체지방 분해와 대사 개선의 핵심적인 과정입니다. 그리고 4일 차에는 세포 재생이 시작됩니다. 줄기세포의 활성화로 새로운 세포가 재생되기 시작되고 마지막 5일 차에 그 재생이 유지되면서 몸이 회복 모드에 들어서며 대사 균형이 안정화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5일 동안은 뭘 먹어야 할까요? 닥터에이지의 RS밀이라는 분리대두단백과 동결건조 현미를 기반으로 설계된 FMD 전용 식품을 권해드립니다. 단백질, 식이섬유, 좋은 지방과 탄수화물을 균형 있게 포함하고 있고 유산균, 비타민, 미네랄도 보완되어 있어 몸의 자가포식 활성화와 혈당 안정을 동시에 도와줍니다. 이 RS밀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말 그대로 먹으면서 단식을 하는 것으로 몸은 굶지 않아도 ketosis와 자가포식 모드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한 가지 더, 절대 먹지 말아야 할 4가지를 기억하세요. 먼저 초가공식품, 설탕, 밀가루, 트랜스 지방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4가지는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지방 저장을 유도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비만은 게으름이나 의지 부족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균형 상실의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를 존중하고 몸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나면 살은 저절로 빠지고 건강은 회복됩니다. 지금 필요한 건 체중계의 숫자보다 몸의 상태를 바로 보는 시선입니다. 지금까지 FMD 그리고 기능의학에서 말하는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